전 정부 이야기 많이 하시는데 전 정부에서는 그래도 민정수석들이, 이건 문재인 정부뿐만 아니고 아까 우리 박용진 의원이 곽상도 홍경식 전 수석 이야기했는데 노무현 정부 때도 정찬용 인사수석 물러났고요.
문재인 정부 때는 없네요. 그럼.
지금 네, 넘어갑시다. 네.
말씀하시죠.
자, 네. 네, 저도 인사검증 문제 질의하겠습니다. 한 장관께서 인사검증이 국회에서 질문을 받게 되고 언론으로부터 질문받는 영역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의 진정한 의미를 사실 오늘에서야 저는 깨닫게 됩니다. 우리 박용진 의원이 질의할 때 질문하고 계시잖아요. 이렇게 말씀하신 내용이나 지금 오늘 답변하는 내용을 들어보면 질문은 하되 답을 하겠다라고 약속한 건 아니다, 이런 말로 해석이 됩니다. 그런데 뭐 좋습니다. 그런데 한 장관께서 그 말만 하신 게 아니고 한 발 더 나가셨어요. 이건 법무부 보도자료인데 이 보도자료에서 뭐라고 했냐면 음지에 있던 인사검증 업무를 양지로 끌어내, 뭐 이건 뭐 비유적인 표현이니까 그렇다 칩시다. 투명성을 높이고 감시가 가능한 통상의 시스템하에 두는 것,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감시가 가능한 통상의 시스템. 이 감시가 가능하다라는 건 뭘 말하겠습니까? 언론이나 국회에서 감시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은 누가 무슨 잘못 또는 실수를 했는지 분간을 할 수가 있어야 이게 감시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하시는 내용을 들어보면 이게 법무부 단계에서 빠뜨린 건지 또는 용산에서 공직기강 비서관이 정무적 판단을 잘못한 건지 아니면 대통령께서 최종적인 결정을 잘못한 건지, 이 정부 들어서 1년 반 동안 계속 인사 참사가 벌어지는데 어느 단계에서 문제가 있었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장관님 하시는 말씀만 들어서는. 전 정부 이야기 많이 하시는데 전 정부에서는 그래도 민정수석들이, 이건 문재인 정부뿐만 아니고 아까 우리 박용진 의원이 곽상도 홍경식 전 수석을 이야기했는데 노무현 정부 때도 정찬용 인사수석 물러났고요.
문재인 정부 때는 없네요. 그럼.
지금 네, 넘어갑시다. 예.
말씀하시죠.
자, 네. 제가 지금 말씀하려고 한 취지는 알잖아요.
예.
자,
빼고 말씀하시길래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하여튼 도대체 누가 책임을 진다는 건지 이게 지금 드러나지 않고 있습니다. PPT 한번 봐주시겠어요? 아까 한동훈 장관이 민주당에서 계속 문제를 제기하는 이유가 한동훈 개인에게 힘이 몰린다, 힘이 세지는 걸 우려한 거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시던데 그것뿐만이 아니고 이게 동종교배가 이루어지는 거 아니냐. 자, 추천부터 검증 그리고 최종 임명까지 다 검찰 출신들이 이렇게 돌고 도는 이 시스템 하에서라면 이게 동종교배가 이루어지고 서로 비슷한 시각과 서로 비슷한 기준을 가지고 하다 보면 이런 실수가 반복되는 거 아닌가라고 하는 지적이었던 거고요. 그리고 이게 그러다 보니 이제 책임 문제로까지 넘어가는데, 자, 한번 다음 PPT 한번 봐주실래요? 이 며칠 전에 검찰청 인사가 있었어요. 법무부 인사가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눈에 띄는 게 이동균 인사정보 1담당관입니다. 이분 최근 장관 세 분 인사까지 하고 검증하고 나가셨을 거 아니에요? 일자를 보면 그런데 어때요? 그건 답변해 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이 검사 위주로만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 단장은 인사혁신처 출신입니다. 그렇게 골라서 말씀을 하시면 곤란할 것 같아요.
이 인사혁신처의 중심이 되는 게 지금 검사들이 중심이 되니까 1단장을 지금 말씀하는 겁니다. 1담당관 최소한. 여하튼 이번 장관 세 분에 대한 인사검증하고 나간 거 아니겠습니까? 인사 일 날짜를 보면 그런데.
인사검증이라는 건 객관적으로 그냥 프로토콜에다 자료 수집하는 단계거든요. 어느 시점에서 했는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다라고 하다 보니 1담당관까지 제가 책임을 묻는 겁니다.
예.
이분 이렇게 뭔가 잘못한 게 있으면 뭐 어디 한직으로 간다든지 해야 되는데 검찰과장으로 갔어요. 법무부의 꽃이라고 하는 법무부의 인사와 예산, 수사 정보 라인을 다 그 길목에 있는 검찰과장으로 갔어요. 그리고 이 자리에 누가 왔습니까? 윤원기 형사법제과장 왔습니다. 이분 어떤 분입니까? 이른바 시행령 통치했던 만드는 실무자 아닙니까? 이렇게 지금 이 인사검증 과정에서 문제가 있는 또는 이 검사들끼리 이렇게 끼리끼리 해도 되는 거예요?
그게 무슨 끼리끼리라는 말이 거기서 나옵니까?
예, 수고하셨습니다.